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우리 모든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열왕기상 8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8장 말씀은 솔로몬이 언약궤를 다윗의 성전에서 이제 새로 지은 그 성전으로 옮겨놓고 성전을 하나님께 드리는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랜 시간 광야에서 오고 가던 그 언약궤가 이제는 완성된 성전의 지성소 안에 놓이게 됩니다. 솔로몬은 그 성전을 하나님께 드리면서 하나님의 은혜에 온 백성과 감사의 제사를 드립니다. 1절 말씀에 나오는 여호와의 언약궤는 하나님의 율법과 거룩하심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를 의미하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이 언약궤를 잘 보관하고 하나님께서 언제나 함께 동행하신다는 그 사실을 기억해야 했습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는 일은 참으로 중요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호와의 언약궤가 그들의 중심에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누구신가? 그리고 그 앞에 있는 나는 누구인가? 이런 질문에 대한 답을 주고 있는 것이죠. 내가 누구인지 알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나를 가장 잘 알고 계시는 하나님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깊어져야 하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도 지금 이 순간이 얼마나 좋았을까요? 출애굽을 할 때도 광야에서 어디를 갈 때도 언약궤가 항상 그들 앞에서 인도하고 있었습니다. 삶의 지표였던 그 언약궤가 이제 그들의 삶 중심에 놓이는 것이죠. 가장 중요한 그 성전의 그 가운데에 언약궤가 안치되는 것입니다. 우리 삶의 중심에는 그러면 무엇이 놓여져야 하나 우리는 질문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말씀을 이어서 가봅시다. 솔로몬은 이스라엘의 장로와 족장들을 모두 소집했습니다. 이 언약궤를 옮기기 위해서였죠. 그런데 이 언약궤를 6절에서 8절 말씀을 보니 성전 안에서도 가장 깊숙한 지성소에 보이지 않게 보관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언약궤를 아무나 만지지 못하도록 하셨고 또한 은밀한 곳에 보관하도록 하셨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언약궤가 8절 말씀을 보니 오늘까지 그곳에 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지금까지 그곳에 있다라는 것이 아니라 열왕기상을 기록한 그 저자가 글을 쓰고 있는 지금 이 시점까지 그곳에 있었다라는 것이죠. 이 언약궤 안에 두 돌판, 즉 십계명을 기록한 두 돌판만 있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만나 담은 항아리, 아론의 쌍난 지팡이는 블레셋 전투에서 없어진 것으로 추정하고 있지만 정확한 이유는 알지 못합니다.
자, 이렇게 언약궤를 지성소에 놓아두고 성소에서 제사장이 나올 때에 특별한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구름이 성전에 가득했다라고 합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임재를 상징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였다. 하나님의 임재를 우리가 눈으로 직접 보지는 못하지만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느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임재는 우리 모두가 항상 갈망해야 하는 신앙의 본질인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성전 가운데에 그리고 그 언약궤를 그 삶의 중심에 놓으며 하나님을 날마다 기억하면서 살아갔습니다. 우리 또한 하나님을 갈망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삶의 목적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 삶의 현장에 임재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도 하나님만을 삶의 중심에 모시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살펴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